Left hand up, right hand on the Bible. You walked in, I was dead on arrival. My heart and head playing tricks, being rivals. Yeah. Trying to move on, but I'm stuck in a cycle. Yeah. 'Cause I don't want nobody else.
아, 더워.
화장실 타일은 그걸로, 주방 타일이 너무 같아.
응. 응? 그냥 타일 예뻐. 아, 더워. 어머, 어머, 주방이 예쁘네. 주방이 예뻐.
후드하고도 다 바꿔야 된다.
주방이 예쁘다. 주방이 예뻐, 이거. 이거 상판이 예쁘다. 헉, 우와.
하고 다 주문해놨는데 줄 알아? 트렁크 푹신푹신한 매트 다 주문해놨는데.
아, 이거 샀구나.
푹신한 사람들이
아, 진짜?
여긴 매일 비가 와요.
그래 이거 내일 다
비싸네.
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섬에 당신은 낯선 불청객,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이곳에 당신은 낯선 손님. 이곳은 외로운 섬.
이젠 물이 차올라 산을 덮을 것 같아. 모두 사라져, 모두 사라져. 이젠.
이게 훨씬 맛있네.
음, 맛있네.
이거 뭐야, 맛있다.
맛있지?
응. 맛있어.
세트로 이만 원이면 괜찮지 않나?
점검하는.
음.
이게 좀 마시라요. 응, 자기 좀. 원래 여기 아무것도 안 돼.
참, 이게 예쁘던데.
자, 두 시간에 마칩니다. 예, 예.
뜻밖의 뽀글뽀글 해야 될 왜 안 뽀글? 아니, 안 굴러.
어, 뭐가 이거? 씨, 안 먹어.
부드러워.
어, 이 내가 오늘 내가 싫어하는 것만 들어.
우와, 우와. 우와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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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뭐고? 요플레 가루.
음, 맛있겠다. 맛있나? 특이하네. 계란에 안에 뭐야? 음.